청도군 풍각시장이 개장 백 주년을 맞았습니다. 청도군은 지난 이십칠일 풍각시장에서 김하수 청도군수와 김수일 풍각시장 상인회장, 그리고 내빈과 주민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백 주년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.
단순한 노후시설 현대화와 뿐만 아니고 시장, 시장 상인들의 의식개혁과 상인들 회원들 간의 단합을 도모하여 경쟁력을 강화시켜 나가는 계기가 될 것이며, 이는 풍각시장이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바람이 될 것입니다.
청도군 의회에서도 풍각시장이 앞으로도 지역 경제의 든든한 기반이자 청도 산서권의 명품 전통시장으로 다시 도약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다시 한번 풍각시장 백 주년, 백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의 백 년이 더욱 빛나고 활기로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전통과 미래가 어우러진 희망의 시간을 만들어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 약속의 시간의 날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는 또 다른 백 년을 향해 나아갑시다. 전통과 미래가 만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 자리로 만들어 갑시다. 세상이 변해도 변치 않는 사람의 온기가 이 시장을 밝히리라 믿습니다.
풍각시장은 천구백이십오 년 개장 이후 지역 상권의 중심이자 주민 생활의 터전으로 자리하며 지역경제 발전과 공동체 형성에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. 이번 행사는 성악 공연을 시작으로 공로패 수여, 기념영상 상영, 기념사와 축사, 그리고 축하 공연까지 다채롭게 진행됐습니다. 특히 풍각시장의 발자취를 담은 기념영상인 참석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하며 백 년의 역사와 전통을 되새기는 시간이 됐습니다. 청도군은 이번 백 주년을 계기로 전통시장 활성화 정책을 더욱 강화하고 앞으로도 지역민과 함께 성장하는 시장으로 새로운 백 년을 준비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.